네, 안녕하세요. 오룡화입니다. 아, 오늘은 3개나 찍네, 방송. 오늘은, 아까 제가 찍은 동영상은 박스 동영상이었는데, 이번에, 아니다, 아까가 아니지. 좀 전에 올린 동영상은 박스 동영상이고, 이번엔 그 박스에서 남은 제품을 올릴 건데, 이 카드는 거기서 나온 거고, 네. 먼저 얘는 그거 필드판이니까 필드판부터 정리할게요. 네, 정리는 끝났고요. 자, 어디 보자. 이제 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다 뜯겨있잖아. 우와, 박스 버려. 따단. 짜자자잔. 이제 금방 깔아봐야지. 까는 것도 문제다. 있죠. 우와. 제가 얘를 산 이유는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방송하는 분인데, 그분도 전 그분을 응원하겠습니다. 바로 유팬님. 제가 이 방송을 하게 된 계기도 그 유팬님 덕분인데, 유팬님 팬입니다. 얘 좀 꽂아볼까? 짜잔. 여기는 유이. 이게 걔가 만들었을걸요? 카이바가 만든 듀얼리스크. 그 다음에 유이가 좋아하는 블랙메이션. 벗기네. 뭐야? 오? 나 사기당했다. 카드 안 들어있다. 뭐야? 카드는 왜 없어?
안돼. 카드는 왜 없지? 그러니까 그 카드가 어디 있는데? 헐. 뭐 이걸 잘라서 쓰라는 건가요? 이런 데 있나? 어디 있는 거지, 그 카드는? 어쨌든 그 카드는 방송을 종료한 후에 찾아봐도 되고. 와, 진짜 없다. 봐봐요. 붙어있지도 않고 찾아보면 되고. 무적의 요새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 유유왕, 유유왕 엑조드 칼, 빵, 유유왕 엑조드 칼. 칼 사용할 때는 조심히 하시길 기도합니다. 나와라 카드야. 뜬. 얘도 없네. 자, 얘가 수호신 엑조드입니다. 자, 카드 필드, 이게 뭐냐? 플레이 가이드가 들어있고 플레이 매트가 들어있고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카드를 뜯어보도록 하죠. 처음엔 수호신 엑조드, 얘는 그레이트 스피릿, 거대쥐, 거대쥐 3장, 마하라기 1장, 가디언 스핑크스, 기간테스 2장, 아즈텍 석상, 그다음에 파수성 골렘, 하이에라코 스핑크스, 크레오스핑크스, 모아이 오격포 2장, 메가톤 드래곤, 가디언 스태츄, 메두사 윙, 샌드모스, 대중지대, 사이클론, 성급한 매장, 빛의 봉인검. 어?
오른손에 뱅팡, 아니, 오른손은 방패, 왼손엔 검 2장, 아니, 2장, 요술망치, 해머슛, 엑토플라즈마, 플라즈마, 쉔의 브레인 컨트롤, 꿈틀거리는 그림자. 어우, 화목의 사자, 희생의 제물, 매직 드레인 2장, 그다음에 로빙 고블린, 여행자의 시련 2장, 무모한 욕심쟁이, 강제 탈출장치 2장입니다. 이게 뭐냐면 무적의 요새라는 덱이었고요. 아, 슬프다. 카드는 안 들어있어. 그러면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